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해볼 것은요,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인데요. 제가 일단은 이렇게 깨놓은 상태예요. 근데 제가 다시 할 줄은 몰랐어요. 일단은 처음부터 해볼게요. 제가 오늘 해보려는 건요, 13분 카레나 13분 카레인데요. 제가 그런 거는 그렇게 잘 하지 못해서요. 3분 카레 포기할게요. 일단 지금 이렇게 가는데도 3분이 걸리는데 어떡하죠? <laughs> 일단 만족스러운 식사는 얻었어요. 역시 올리비아의 무서운 이야기는 무서운 것 같네요. 이거 하다가 제가 갑자기 말이 없어질지도 몰라요. 그거 이해해 주실 바래요. 근데 편준범 자체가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맨날 급식 당번된다고 이렇게 바꿔두다니 진짜 레알로 악덕한 것 같네요. 그냥 차라리 이거 학교를 아침에 나왔더라면 이런 고생 안 해도 됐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뭔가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13분 카레 못 얻어도 되고요. 그냥 해보려고요. 그냥 즐기는 식으로 할래요. 일단 죽어도 즐기는 식 이걸로. 제가 좀비고 영상으로는 삐삐님이나 딕스님 걸 좀 많이 보는데요. 멍토님 것도 당연히 봐요. 이렇게 죽을 땐. <laughs> 완전 초보 같지 않냐. 일단 저 초보 인정할게요. 이거 진짜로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헐, 대박. 벌써 1가스? 안 돼 있네요. 우, 네, 1가스.
아, 이거 할 때 몇 번 부활하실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3개 중에서 가장 작은 걸 쓰세요. 가장, 가장 작은 거. 왜냐고요? 그게 알기가 쉬워요. 저건 버리도록 할게요. 저기 미스터리 코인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제가 먹어버렸어요. 꿀꿀. 지금 제 앞에는 숨소리가 들립니다. 그것은 저희 집 돼지입니다.
뭐래?
여기 안 먹었었네?
감사.
왜 너 못 얻었었냐?
아니. 알고 있었는데 까먹었어.
저희 집 미니피그는 바보예요.
뭐래?
저는 지금 3번 부활할 수 있어요. 이제 2번이요. 꽥. 이제 1번이요.
이제 한 번이요. 이제 좀 빠빠지 빠져놓죠 파란보.
여러분 이제 잘 말 못해요. 안녕이요.
연아 언니.
아, 저 이제 말할 수 있게 됐어요.
아이씨.
여러분, 전 동생의 사랑을 싫어한답니다.
왜요?
왜냐면요, 제 동생은 극혐이에요.
아닌데. <laughs> 다 들었습니다. 제가 동생이거든요. 허허허. 어디셔?
알고 있음. 근데 인정해, 내가 너보다 게임을 더 잘한다는 사실을. 내 이 녀석, 어떻게 고난님을!
코나 재미없어.
고난 재미있어.
코나 때려치워. 포켓몬스타다.
그거 틀어라.
아, 싫어. 흔한 왜 그랬지?
틀어라.
꾹티비 한다. 소리 안 들려.
여러분, 저는 위험한 길을 선택해보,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길 갈게요. 괜히 까불다가 죽는 에피토리 스토리가 있어가지고 저거 먹고 싶긴 한데 위험해요. 딱, 아니다. 아니야. 야, 됐다. 저한테는 기회가 4번 남았습니다. 근데 여기를 어떻게 지나갈까 문제인데.
호도도.
호도도도도 롤롤롤 됐다. 역시 나의 홀롤로 기술.
호도도야.
여긴 보기.
여기로 갔어.
무셔.
나도 무섭다.
어, 뭐야? 어, 뭐야?
토끼가 하나 있는 데서 엉뚱하게 죽었어. 편준범. 너무
편준범 바보.
편준범 비하하세요? 니니니.
와, 이제 부활 못해요. 가스로 부활해야 돼요. 아, 말하자마자.
당신의
깃털!
고통 나의 행복.
중.
띠. 아, 몰라. 쭈, 쭈, 쭈루루, 쭈.
아! 아, 깃털 냈냐? 없네. 재수없는 냄새.
왜 내 쪽에서 재수없는 냄새라고 했지?
여긴가? 아, 재수없는 냄새.
나한테 했어요?
어, 저 있다, 쥐. 야, 쥐새끼! 아, 편준범!
복구님, 본명 말합니다.
네. 안 돼요.
왜요? 왜요?
얘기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그럼 제 채널에서 말할게요.
안 돼요. 님 채널에서도 말하지 마요.
왜요?
제 사생활 다 드러내가지고, 진짜. 제 마음대로 제 사생활을 알락 까버리면 안 되죠.
되죠.
안 돼요.
돼요.
저 지네가 잡고 만다, 진짜. 어차피 잡히게 되어 있지만.
그러다가 나 이거 스토리 다음. 속고.
너는 이제 궁지에 몰린 쥐.
나 그쪽까지 못 가. 무서워.
자,
어디서 돼지 냄새가.
일단 숨어 내롱.
어, 돼지 냄새가 아닌 쥐 냄새야. 해설.
넹.
자, 마스터키였나?
마스터.
마스터키였어.
마스터.
마스터키가 어딨냐?
마스트.
아, 마스터키가 맞았네?
마스터.
아, 죄송해요. 아, 재수없는 냄새!
아, 돼지 냄새!
피해 편춘범 바보야!
갑자기 육포가 먹고 싶어.
저는 스킵. 엄마! 여기서 나타나자면 어쩌자는 거야? 와, 여기서부터네, 이런 진짜.
푸키, 푸키, 푸키.
이제 깃털도 없는데. 제가 13분 안에 이길 수 있는지가 문제입니다.
네, 맞아요.
아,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네요. 이제 다음은 무엇일까요? 죽으면? 가스다.
빨리 가스, 빨리 가스,
아니, 편준범 바보 자식, 그냥 여기서 확인하고 그냥 갔으면 좋았을 것을.
해융 가스.
바보, 위기 대처 못하는 녀석. 쟤는 눈이 안 보인다고 해요. 냄새로 쫓아간다고 하더군요. 저기 빨간색 쭉 깨. 아, 미스터 그린. 아, 어딨지? 여긴가? 잠깐만. 위험한 데부터 갈게요.
아, 몰라, 그냥 가. 똥준범 스토리였습니다. 똥준범. 자, 스킵. 똥준범 얼굴은 닦았네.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여기 쪽에 있던 미스터리 코인은 먹어요. 안전하거든요. 이쪽으로. 아씨, 여기 아니네. 캉캉아. 캉캉이 저기 있다. 캉캉이 어디까지 왔어? 저기까지. 여기다가 캉캉이가 앞에 보이면 끝장이에요. 끝장. 일단 무사히 나왔어요. 잘하면은 13분 카레인데요. 잘 못한다면은 13분 카레도 안 되죠. 아, 긴장해서 그런지 계속 죽네. 아, 이제 남은 건 가스. 이거 어떻게 하더라? 됐다. 역시 내 몸은 기억하고 있었어. 안 돼! 아, 여기 다시 오다니. 최악이야. 엄마. 제발 나 좀 그만 괴롭혀줘. 깁탈. 아, 싱크.
제가 말이 없어서 죄송해요. 이제 죽으면 망하는 거다. 아, 망했다. 아, 자, 이렇게 여러분 망했어요. 아, 망했네요. 일단 여기에서 끝. 다음에는 성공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